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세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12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은 5층까지는 주택 등기입니다. 그리고 6층부터 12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과 오피스텔 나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안내를 해드릴 집은 6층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주택은 아니고요. 오피스텔 등기로 되어 있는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정말 여기 집은 정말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입지입니다. 입지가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건물도 모텔을 부시고 지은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 바로 모텔, 요 동네가 좀 모텔 동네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모텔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모텔이 나는 있는 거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집은 정말 좋습니다. 자, 주차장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입니다. 일렬 주차, 지상 주차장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지하까지 뚫어놨어요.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지하 내려가실 때도요, 램프식으로 편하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한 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입니다. 양방향으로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 주차장도 무시 못하죠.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테라스 타입 어떤 집인지 안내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입니다. 굉장히 독특하게 보편적으로 테라스는 2층이 많거든요. 근데 여긴 6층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6층 테라스로 조금 높은 층 테라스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601호입니다. 나머지 세대도 테라스가 있긴 한데 테라스가 조금 많이 나간 상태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잔여 세대 601호 테라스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이 굉장히 길어요. 신발장이 무려 6칸입니다. 3칸, 3칸 해서 신발장이 무려 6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산꽂이가 이상하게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네요. 보편적으로 우산꽂이가 입구 쪽에 많은데 우산꽂이가 안쪽으로 이렇게 키 큰 장 3칸 준비되어 있고요. 요 입구 쪽에도 키 큰 장 3칸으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신발장은 총 6칸입니다. 전실이 굉장히 길어요. 신발장이 6칸이다 보니까. 그리고 가운데는요, 세로 형태 매립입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입니다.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아니면 긴 부츠 신는 여성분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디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벽면도 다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중문이 없습니다. 예, 중문이 없어요. 중문은 만약에 사용하신다면 별도 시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넓은 거실, 예, 거실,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거실 앞쪽에 테라스가 있어요. 그리고 네, 뒤쪽에 주방 구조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거실 동향입니다. 오전에 햇살 잘 들어오는 동향이고요. 테라스도 햇살 정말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먼저 거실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집안 곳곳에 이렇게 UFO 모양들이 있습니다. 예, 집안 곳곳에. 이걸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예요. 공기청정기는 아니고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만 해줍니다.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에요. 왜냐면은 TV 단자 콘센트가 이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반대편에는 콘센트가 TV 콘센트 단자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파 자리로, 콘센트는 있습니다. 콘센트는 있는데 TV 단자만 없을 뿐이에요. 그래서 소파 자리는 그래도 한 4, 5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 폭도 거의 4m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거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11자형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긴 하지만 3구 쿡탑이 대면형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앞쪽에 4인용 식탁 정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식탁, 그리고 우에 식탁 등이 별도로 제공이 되죠. 그래서 편하게 앞쪽에서 식탁을 준비하시고 양옆으로 의자 놓으시면은 식탁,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될 것 같습니다. 3구 쿡탑은 아일랜드 식탁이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요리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입니다. 대면형 구조고요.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여유롭게 다 들어갑니다.
자, 다른 공간은 다 수납 공간이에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냉장고는 저희가 넣어드릴 거예요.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저희가 넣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수납 공간도 냉장고 장으로 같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집니다. 보시면은 네, 안쪽으로 여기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고요. 뭐 상황에 맞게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앞쪽에 재활용품 쌓아두셔도 좋고요. 여기 공간을 조금 수납 공간을 만드셔서 세탁용품도 넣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생각보다 사이즈 좋아요. 왜냐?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예, 침대만 놓으시면 돼요. 왜냐면은 한쪽 벽면에 붙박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 붙박이가 무려 7칸입니다. 붙박이가 용도에 맞게끔, 네, 보시면은 뭐 이불장이면 이불장, 뭐 편하게 다 용도에 맞게끔 사이즈별로, 네, 붙박이는 7칸입니다. 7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화장대까지 의자만 갖고 오세요. 예, 화장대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침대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베란다 한 개 좀 있습니다. 근데 이 베란다가 그냥 창고용 정도? 예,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창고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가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딱 침대만 갖고 오세요. 예, 침대만 갖고 오시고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와 화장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부부욕실 넓어요. 부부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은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안방 옆으로 빠집니다. 안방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는 깊숙해요. 안쪽으로는 깊숙한데 폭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기 때문에 자녀분들 가구 배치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면은 3종 가구 배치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방 사이즈 폭은 조금 좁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여유롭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이 조금 아쉬워요. 왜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가 확장을 못한 거예요. 두 번째 방은 베란다를 확장을 해서 넓게 뽑았는데, 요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어서 확장을 못해서 방 사이즈가 많이 작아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보일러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베란다 쪽에 보일러실이거든요. 여기 수도배관은 테라스 쓰실 때, 그리고 거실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가 있는데 요 작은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 베란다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보일러실은 항상 소리 안 나게끔 철문이죠. 실외기와 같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철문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 살짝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대신에 방이 많이 작아져요. 요 방은 용도를 조금 잘 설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린 자녀분들은 방으로 쓰기엔 괜찮지만 다 큰 자녀분들이 방으로 쓰기에는 생각보다 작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대신에 욕조 시공입니다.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였지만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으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유가 있으시면은 코너 선반이 없습니다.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으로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그러면 이 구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근데 테라스가 거실 진출입 테라스긴 합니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뭐 직사각형, 뭐 정사각형으로 넓은 테라스는 아니에요. 테라스를 나가 보시면은 이렇게 길게 빠져 있습니다. 예, 길게 빠져 있어요. 자, 여긴 옆집 테라스고요. 자, 이렇게 길게 빠져 있습니다. 예, 길게. 그러니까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 그냥 긴 직사각형으로 뭐 여기다가 빨래를 넣으셔도 좋고요. 지금 동향이기 때문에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화분 아니면은 꽃을 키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우리 집은 뭐 장독대 같은 게 많다. 연세 드신 분들은 집에 장독대 아직 많잖아요. <laughs> 그런 거 놓을 공간, 예, 앞쪽 공간을 조금 활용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가 뭐 정사각형으로 넓게 빠진 건 아니고 길게 긴 직사각형으로 그냥 사람 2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돼 있네요. 앞쪽도 뭐 그렇게 막히고 그러진 않고요. 햇살도 잘 들어오니까 오셔서, 예, 좋은 테라스 뭐 테라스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공간 같이 활용하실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제 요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는 집이 몇 개 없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